안녕하십니까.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Spider 게임입니다. 그럼 가시죠. 일단 벌써 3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건 못 깨죠. 하지만 제가 온 이상 불가능은 없다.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옐로우 키라도 먹고, 지금 거미가 기절했거든요. 빨리 지금을 틈타서 가줄게요. 거미가 여기서 기절했나? 잠깐만. 아니, 가주세요. 잠깐만요. 아니, 잠깐만! 자, 지금 2명밖에 안 했는데 제가 거미가 걸렸습니다. 제가 한번 그래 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. 당신의 목표 죽이기. 레이어를 덫에 걸기 위해 거미줄을 놓습니다. 이 보라색 통로는 당신, 아, 왜 이러지 오늘? 당신만 볼 수 있습니다. 벽을 오르, 말하고 있을 때 끝냐. 이쪽으로 갑시다. 일단은 여기 붙어있고 사람이 어디 있는지 봐요. 무슨 거미가 위쪽에 있거든요? 저 그냥 여기 해놓으면 되잖아. 와, 저기로 가네? 개똑똑하다. 저기 갈 줄 알았는데. 안녕. 가미날, 가미날, 가미날. 2층에서 대기 탈게요. 뭐야? 바로 죽여버려, 이씨. 어디서, 이씨. 오케이.
어디 갔어? 저 있다, 저 있다. 죽었어. 와! <laughs> 죽었어! 버렸다, 그 친구가. 가자. 자, 지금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가자. 와, 레전드인데. 저 어차피 이거, 어? 오케이! 윤범 룹! 응? 니 죽었어. 아, 저쪽으로 갈게요. 뭐야? 얘 어디 갔어? 아니! 아. 아니, 자, 이렇게 해서 Spider를 해봤는데 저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